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드라마 귀궁을 시청하면서 배우 김지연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게 느껴졌던 그녀의 얼굴이 알고 보니 과거 여러 작품에서 만났던 익숙한 배우라는 사실에 놀라움이 따랐습니다. 특히 귀궁의 서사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묵직한 감정선을 이끌어가는 그녀의 연기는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김지연 배우의 나이, 학력, 결혼 여부, 대학 전공 등 기본적인 프로필부터 최근 활약까지 구체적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김지연은 1990년 3월 20일생으로 2025년 기준 만 35세입니다. 데뷔는 2012년 KBS 2드라마 학교 2013분으로 이루어졌으며 이후 꾸준히 다양한 드라마와 작품에서 조연과 주연을 오가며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본명 역시 김지연이며 소속사는 주요 방송사의 드라마 캐스팅에서 자주 이름이 오르내리는 배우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연히 귀궁을 보게 되었고 그 속에서 김지연 배우의 연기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예전에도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본 기억이 있지만 이번 작품에서는 한층 성숙하고 깊어진 감정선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인물의 감정 흐름을 절제된 표현으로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방식은 단순한 연기를 넘어선 공감과 몰입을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배역으로 또다시 우리 곁을 찾아올지 무척 기대됩니다.